자, 오늘은 에코의 신상품, 에코의 신상품 SUITMASTER 칠육일지 세라프 강화유리 스펙트럼 Duplex 이백 밀리미터 대형 이백 밀리미터 팬 두 개가 장착된 어, 초고성능 케이스인지는 봐야 되고, 일단은 감성이 상당히 좋을 것 같은 케이스입니다. 자, 일단은 이 테라 하드디스크고요. 스토리지는 이 테라 하드디스크와 오백 기가 에스에스디, 팀그룹 메모리, 그리고 구천칠백 케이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개민이 안녕. 탑파워 칠백 디에스 하이브리드. 어, 택배 왔나 보다. 잠깐만요. 엠에스아이 RTX 이공칠공 SUPER. 일단 모양을 따지시면 제가 이걸 안 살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그래픽카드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크고요, 무겁고 지지도 잘 됩니다. 엠에스아이 제트 삼구공 게이밍 엑스에이씨. 자, 씨피유를 먼저 꽂고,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이에요. 케이스는 세라프 세라프 스펙트럼 이백 에프라는 모델, 스펙트럼 이백 에프, 이백 에프, 이백 밀리미터 팬이 들어있는 거죠. 일단 케이스만 봤을 때는 굉장히 이게 크기는 똑같은데 옆으로 넓어요. 굉장히 넓어서 포장비가 무진장 들게 생겼어.
와! 일단은 밑부분이 저가형 케이스랑 달라요. 어, 거의 락이 이렇게 되네요. 락이 돼 있어서 어, 굉장히 어, 먼지 필터가 굉장히 밑부분이 신경 써져 있고 고무 페달을 하네요. 고무 페달을 해서 어, 굉장히 미끌림 방지까지 신경 쓴 모습입니다. 툭 튀었고 앞, 앞면은 얘는 강화유리 같아요. 이쪽 부분은 강화유리고 옆에는 대형 메쉬 창이 있어서 쿨링 또한 신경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 유리라서 쓰레기였는데 요즘에는 메쉬를 이렇게 넣어주기 때문에 바람이 잘 들어갈 것 같습니다. 또 옆에 유리는 요즘 트렌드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쪼였다면 요즘은 바뀌었습니다. 요즘은 이 타입이에요. 아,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앞으로 당기는 거네요. 이렇게 앞에 뭔가가 없어서 굉장히 좋고, 어, 얘는 유리가 완전 클리어입니다. 썬팅이 하나도 안 돼 있고 굉장히 밝습니다. 내부가 훤히 보이죠. 지금 제가 개봉을 하고 있는데 오, 뭐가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러실까 그러시죠. 자, 그러면 제가 앞부분 한번 개봉 한번 해볼게요. 선풍기가 달려있습니다. 선풍기가 달려있어요. 선풍기. 어, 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삼백육십 라디를 장착하는 방법과 앞쪽에 백, 이백사십을 장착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이 팬 높이를 봤을 때는 얘는 충분히 나오거든요. 이백사십이 충분히 나와요. 왜냐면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공간이 나오는데, 일단 삼백육십 라디를 했을 때는 앞부분이 좀 꽉 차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선정리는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네요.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센티미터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선정리 공간도 상당합니다. 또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드 트레이가, 저 요거 좋아하거든요. 요런 거 좋아. 하드 트레이. 요런 게 진동을 좀 많이 억제를 시켜줘요. 그리고 얘가 가변식이네요. 이동이 가능해서 좌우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요 점도 굉장히 칭찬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체 컨트롤러가 있어서 어, 선정리라든지 조립이라든지 굉장히 신경 쓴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그럼 요 케이스는 일단 조립이 되는 것 같으니 저는 삼백육십 라디를 꺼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우, 방금 너무 이상 어색했는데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선정리 팁이요? 처음과 끝까지 마음가짐이 똑같아야 돼. 처음과 끝에 마음가짐이 똑같아야 돼요. 그게 선정리의 팁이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마음가짐. 그게 진정한 팁이야. 아, 처음에 아 잘해야겠다 천천히 하다가 마지막 귀찮아서 대충 하거든. 그래서 실패하는 거예요.
자, 세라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오늘 조립이 좀 힘들었는데 잘 됐을려나 모르겠네. 아! 왔다! 화려하구만! 어? 화려해! 자, 그러면 한번 앞모습을. 뭐야? 이거 팬이 왜 안 돌아가? 이야, 죽인다, 야. 야, 진짜 좋다. 시원하다, 야, 케이스 진짜 이백 밀리리터. 야, 이거 인정해야 된다. 인정해야 돼. 어, 엘이디는 모드가 바뀌어요, 이거. 모드가 바뀝니다. 엘이디 버튼 누르면 원하시는 모든 거 다 가능해요. 아, 이건, 와, 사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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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어차피 색깔 고정이 가능해서 얼마든지 본인 취향에 맞춰서 놔둘 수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메인은 알지비니까. 자, 윗부분에 유에스비 삼 점 영 두 개, 이 점 영 두 개, 리셋 버튼, 엘이디 버튼, 리셋 버튼이 있네요. 자, 현재 이쪽에는 지금 앞에 있는 팬, 라디에이터에 있는 달린 거는, 어, 엠에스아이의 미스틱 나이트로 조절하시면 되고, 아니, 발음이 왜 이렇게 꼬였냐. 램이고요. 그래픽카드고요. 전체적으로 눈뽕 감성입니다. 유튜브 종료합니다.